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2000여 년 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기뻐하는 중등부가 재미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최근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정년이와 인기 영상 복 내려온다를 패러디했다고 하는데요. 신나는 국악이 어우러진 즐거운 무대에 성도님들도 함께 박수치며 즐겨주세요. 얼쑤!
아야, 우리 이제 국극 공연 올릴 날이 정말 얼마 안 남았다잉.
음에 맞네. 국극 공연을 올리려면은 소리 연습을 더 열심히 하겠시야.
그라제 그라제. 아니 그란데 현준아, 정년이는 어디 갔더냐?
오메 오메, 그러네. 아까부터 정년이가 안 보인다 했단께. 정년아, 정년아.
아이고, 누구들 다 여기 있었냐? 나 일이 쪼까 있어서 늦었다. 아, 연습은 잘 하고 있었냐?
아이고 정년아, 주인공이 없는디 연습을 어떻게 하냐?
응, 맞지. 정년이 니 어디 갔다 왔는지 퍼뜩퍼뜩 말해라잉.
잠깐, 정년이 니 혹시 연애라도 하는 것이요? 아니 저것이 요즘 기분이 심하게 좋아 보였단게.
아, 야들아. 아니요, 아니요. 아, 나 연애는 아니고. 아, 이거 참 말을 해줘야 쓰겄네. 잘 들어봐봐라. 나가 요즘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듣고 배우니께 아무 시황도 안 해도 기분이 흐물나게 좋단께. 관객들이 박수를 쳐준 것도 아닌디 입이 찢어지게 웃음만 나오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든든한 내 편이 생긴 것 같은 기분이란께.
오메, 입 찢어지게 하품만 했던 네가 이제는 입 찢어지게 웃음이 나온다는 것이라.
참말이란께.
아니 예수님이 누구신디 그라고 기분이 좋아 보여?
아, 참 누구들한테 복음에 대해 알려줘야 쓰겄네. 예수님은 말이요, 이 세상 모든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디 우리 모두의 친구 되시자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져주신 분이요.
아니 그런 하나님 아들이심은 엄청 높으신 분 아닌가? 그런 분이 어떻게 우리랑 친구란 말이여?
그랑께 순 거짓말 아니요? 우리의 죄를 대신 지었다는 건 또 무슨 말이고, 나 죄 지은 거 없으브라.
참말로 죄 지은 거 없어?
아니 사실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설명 쪼까 더 해주란께.
아, 그려. 나도 사실은 처음엔 이해를 잘 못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허벌나게 사랑하셔서 우리가 아무리 잘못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모른다 해버려도 2000년 전 베들레헴 땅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이지라. 그래서 나가 요즘 교회 가면 말씀도 듣고 찬양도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냐.
음. 아, 그럼 니 찬양도 할 수 있냐잉? 안 그래도 국극 연구생이 노래는 언제 한번 했어야.
아따, 그란데 찬양을 판소리로 하면 허벌나게 웃기겠는디.
아, 야, 아, 전혀 웃기지 않단께. 내가 불러줄 테니 한번 잘 들어봐라잉.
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. 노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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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. 복 내려온다. 복이 내려온다. 감사하는 사람 받는 만복이 내려온다. 구원하심 감사, 모든 일 감사, 괴로움이 와도 그럼에도 감사, 기쁨 슬픔도 감사, 그럴수록 감사. 새벽녘 일어나서 달밤 잠이 들 때까지 허구한 널 살펴보아 촤르르르르 새어나 감사할 만한 일이 이리저리 태산이로구나.
무슨 일 생기어도 그냥 감사하니 감사할 일 자꾸 생겨서 감사로다. 복 내려온다. 복이 내려온다. 감사하는 사람 받는 복이 내려온다. 구원하심을 감사 믿음의 방패 들고 괴로운 일이 생기어도 모든 일 감사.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는 복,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이 임하는 복, 복음 전하는 기쁨이 욱신욱신하는 복, 라라라라 로로로로 찬양이 입에서 넘치는 복, 들어가서 복 받고 나가는 길도 복을 받고 앉아서도 복을 받고 일어나도 복 받고 자다가 복을 받네. 복 주시는 분 하나님이시니 복 내려온다. 복이 내려온다. 감사하는 사람 받는 복이 내려온다. 구원하심을 감사 믿음의 방패 들고 괴로운 일이 생기어도 모든 일 감사. 복 내려온다. 복이 내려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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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내려온다. Thanks again.